안녕하세요. Binggraefit의 빙그레쌤입니다. 오늘은 칼로리 소모 끝판왕이라고 불리우는 전신 운동 버피를 준비했습니다. 이 버피는 강력한 유산소 운동뿐만 아니라 근력 강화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단시간에 칼로리를 많이 소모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저랑 함께 10분 동안 버피 100개 같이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바로 전신 지방 순삭하러 가볼까요?
Binggraefit.
오늘 버피는 총 100개를 할 건데요. 4단계로 나눠서 갈 거예요. 그래서 각각 25개씩 진행을 할 거고, 그래서 본인의 강도에 맞게끔 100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슬로우 버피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매트 앞쪽에 서주실 거고, 양손을 먼저 바닥에 짚어주셔서 어깨 넓이만큼 짚고 오른발부터 뒤로 보내면서 보내줍니다. 우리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발부터 손목 뒤쪽으로 발을 약간 턴아웃 시킨다고 생각하면서 가지고 오셔서 스쿼트를 지나서 그대로 만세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하나로 해서 가볼게요. 갈게요. 갖고 오시고 그대로 올라옵니다. 우리 쉽다고 해서 빠르게 가지 않고요. 천천히 속도 맞춰서 같이 가볼 거예요. 가능한 한 어깨 넓이만큼 벌리면서 올라오셔야지 스쿼트 할 때 더 안정적으로 엉덩이 힘 쓰면서 올라오실 수 있어요. 가볍게 호흡해 주시면서 배에 힘 주시고 엉덩이 힘으로 올라옵니다. 스쿼트로 올라오시고 뒤꿈치에 힘 주시면서 올라와 주세요. 올라오시고 우리 반대발부터 이제 가볼 거예요. 왼발부터 슬로우 버피로 계속 진행해 주시면서 왼발부터 왼발을 먼저 뒤로 보내주시고 스쿼트 지나서 올라옵니다. 우리 다리 뒤로 보낼 때도 엉덩이 너무 솟아오르지 않도록 엉덩이 힘으로 일어나시고 계속 같은 속도로 스쿼트 지나서 올라옵니다.
손바닥 전체로 지면을 더 밀어주시면서 우리 이 상태에서 이제 바닥까지 터치하면서 가볼 거예요. 다시 한번 양손으로 짚으시고 오른발부터 뒤로 보내주시고 슬로우 버피로 간 다음에 그 상태에서 무릎부터 천천히 가슴까지 바닥에 완전히 터치. 우리 이 상태에서 다시 가슴부터 들 거예요. 가슴부터 들면서 플랭크 올라오시고 오른발, 왼발 짚어서 스쿼트로 올라오고 만세. 이렇게 해서 갈게요. 가볼게요. 짚고 내려갑니다. 그대로 올라와서 오른발, 왼발, up. 다시 짚고 오른발, 왼발 내려가고 그대로 올라와서 오른발, 왼발, up. 계속 아래로 내려가셨을 때 쉬고 싶겠지만 쉬시면 안 돼요. 오른발, 왼발, 스쿼트 올라오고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오른발, 왼발 스쿼트 자세에서 무릎 안으로 모이지 않게 계속 신경 쓰면서 가주세요. 오른발, 왼발, up. 복부에 계속 힘 주시고 스쿼트 올라옵니다. 계속 올라오시고 복부에 힘 주시면서 올라와서 팔도 정확하게 위로 만세 뻗어주면서 가세요. 으아. 멈추지 말고 계속 갈 거예요. Up.
이제 왼발부터 가볼게요. 왼발, 오른발, 바닥 터치. 왼발, 오른발, up. 왼발, 오른발, 바닥에 터치해 주시고 스쿼트 지나서 올라올게요. 바닥 터치. 스쿼트 지나서 만세. 만세. 이제 점점 아래로 내려갔을 때 쉬고 싶지만 잽싸게 올라오세요. 만세. 으차. 계속 같은 속도로 으차. 진행해 주실 거예요. 후. 더 빨라지지도 않고 더 느려지지도 않아요. Up. 우리 이제 점프 갈 거예요. 우리 한 번만 보고 갈게요. 우리 양손 짚으셨으면 뒤로 점프. 다시 우리 손목 바깥쪽으로 스쿼트 자세로 점프 가지고 오셔서 스쿼트 지나서 만세 갈 거예요. 이게 하나예요. 이제는 지금은 바닥 터치 안 하고 가는 거예요. 한번 가볼게요. 이제 점프해야 되니까 제가 말이 많이 없어질 거예요. <laughs> 가볼게요. 시작. 벌리고 만세. 다시 점프해서 벌리고 무릎 열면서 올라오세요. 다시 갖고 왔을 때 너무 엉덩이 이렇게 동그래지지 않도록 엉덩이 힘으로 뒤꿈치 눌러서 올라옵니다. 엉덩이 힘으로 뒤꿈치 눌러서 올라오시고 마찬가지로 얘도 속도 계속 같게 유지해주세요.
위로 만세. 무릎 계속 열어서 버텨주시고. 야! 야! 끝까지. 후. 마지막. 으아! 자, 우리 이제 마지막 가슴까지 터치하면서 갈 거거든요. 우리 이제 <laughs> 더 속도 동일하게 해주실 거예요. 자, 이제 가볼게요. 마지막 25개 갑니다. 그대로 다 바닥 짚고 보내셨으면 가슴 바닥에 터치. 너무 팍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복부에 힘주시고 올라오셔서 그대로 만세. 다시 뒤로 보냈다가 가슴 바닥에 터치. Up. 올라와서 만세. 다시. 가능하신 분들은 푸시업 해주시고 본인 강도에 맞춰서 본인한테 맞는 레벨로 진행해주세요. 이자, 야, 야, 후. 거의 다 왔어요.
있자. 으아, 점점 어깨가 마비되고 있어요. 으아. 바닥 터치 올라오시고 끝까지 힘내볼게요. 으아. 아. 꽤 많이 한 것 같은데 몇 개 안 했네요. <laughs> 으아. 만세. 만세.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만세. 아, 5개 더 남았어. 가볼게요. <laughs> 야. 하나. 진짜 다 왔으니까 조금 더 힘내서 가볼까요, 우리? 둘. 복부에 힘주시고 점프. 복부 힘으로 다리 가져오시고 만세. 2개 남았어요. 터치. 복부 힘으로 올라오시고 짚어서 만세. 마지막. 으차. 만세. 오늘 버피 100개 끝.
Binggraefit.
자, 오늘 이렇게 버피를 같이 저랑 같이 해봤는데요. 오늘 개수를 다 못 채우시거나 따라오기 힘드셨던 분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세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단계별로 천천히 개수를 늘려가시면서 따라해 주시면 우리 충분히 100개 10분 안에 할 수 있어요. 버피는 전신에 자극을 주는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이 운동을 꾸준히 따라해 주시면 다이어트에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버피 100개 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운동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도 다시 만나요. 안녕!
Binggraefit.